안녕하세요. 씨알쌤이에요. 어, 오늘 우리가 배워볼 시는 김광섭의 생의 감각, 생, 생명이죠. 생명의 감각이라는 시입니다. 어, 역순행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시인이 천구백육십오 년에 고혈압으로 이 뇌출혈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이제 쓰러졌다가 일주일 정도 의식을 찾지 못하고 사경을 헤매다가 일주일 뒤에 의식을 되찾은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사건 뒤에 쓰여진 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역순행적 구성이기 때문에 일, 이 연이 현재고 삼, 사 연이 그, 그, 이 죽음의 체험, 죽음의 문턱까지 갔었던 그 체험을 그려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 사 연을 먼저 보는 것이 시간상으로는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삼, 사 연 먼저 보면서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네, 삼, 사 연입니다. 어, 여러분 아까 선생님 말, 얘기했었죠. 작가가 어떤 체험이 있었다? 음, 고혈압으로 쓰러져서 일주일 동안 사경을 헤매던 정말 죽음의 순간까지 갔었던 거죠. 그런 경험이 있었고 그걸 시로 형상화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 맥락 안에서 삼, 사 연을 읽어보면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아요. 자, 삼 연 먼저 보겠습니다. 아픔에 하늘이 무너지는 때가 있었다. 어, 하늘은 우리 보통 문화관에서는 희망, 꿈 이런 걸 상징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다 무너져 내리는, 내가 어떤 꿈이나 어떤 희망도 생각할 수 없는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이 통증 때문에 어, 굉장히 절망적이었던 순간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어, 선생님이 함축적인 의미 계속 정리하면서 갑니다. 아픔이 하늘이 무너지는 때, 죽음을 맞이해 고통이 너무너무 극심했던 때가 있었다. 자, 엇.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사용을 해서 어, 이 사건이 과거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중이죠. 깨진 그 하늘이 아물 때에도 어, 육체적으로는 뭔가 좀 이렇게 음, 소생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뇌출혈이었었는데 이제 혈관이 다시 이렇게 흐르기 시작을 하고 혈액이 흐르기 시작하고 뭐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육체적으로는 그렇게 회복이 일어나고 있을 때에도 가슴에 뼈가 서지 못해서, 자, 어, 선생님이 함축적 의미 정리해 놓은 거 계속 확인하세요. 삶에 대한 의지, 정신적으로 이게 육체적으로 너무너무 아픈 거죠. 육체적으로 너무 아프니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고통스럽게 어, 이렇게 사느니 그냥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게 막 이, 이 코마 상태, 뭐 이렇게 좀 음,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상태에서도 삶의 의지가 생겨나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어, 힘들어했던 때 정신적으로 그걸 가슴에 뼈가 서지 못해서라고 표현한 거예요. 푸르른 빛은, 어, 푸르른 빛, 푸른색, 우리 문화관에서는 희망의 상징으로 많이 활용이 되잖아요. 그 희망이 장마의 황야처럼 넘쳐 흐르는 흐른, 흐린 강물 위에 떠갔다.
어떤 삶의 희망이라든지 생명력 이런 모든 것들이 흐린 강물 위에 이렇게 떠내려 갔어요. 여러분 지금 강을 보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우리 보통 이 동양도 그렇고 서양도 그렇고 이 이승과 저승을 갈라놓는 그 경계에 강이 있죠. 강이. 우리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뭐 전설의 고향 옛날 이야기들 보면 이렇게 산자가 이렇게 죽은 다음에 저승사자가 와서 이 산자를 저승으로 이렇게 인도해 나갈 때 항상 이렇게 강을 건너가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예전에 어떤 얘기도 들었냐면 꿈속에 이렇게 죽은 사람이 예를 들어 뭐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저기 강 저편에서 꿈속에서 이렇게 나를 이렇게 오라고 부르면 절대 가면 안 된다고, 이게 강을 건너가면 죽는 거라고 그런 얘기도 선생님 어렸을 때 듣고 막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꿈에 나타나면 어떡하지, 나 강을 건너라 그러면 절대로 안 갈 거야 막 이런 생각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강이 그 삶과 죽음의 경계를 상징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 삶의 희망, 생명력 모든 이런 것들이 그 강물 위에 떠내려갔다라는 얘기는 내가 삶의 의지를 모두 다 상실하고 있었다. 굉장히 절망적인 어, 죽음의 그 문턱 정말 그 앞까지 갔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연이 되겠습니다. 위연에 사용된 표현법, 여러분 이런 단어들 하늘이라든지 푸른색, 흐린 강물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상징으로 사용이 됐죠. 그리고 어, 밑에서 두 번째 행을 보면 광, 광, 장마의 황야처럼, 처럼이라는 비유, 네, 직유법도 활용이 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로 이 아픔 때문에, 육체적인 아픔 때문에 먼저 그랬고, 나중에는 정신적으로 생의 의지가 되살아나지를 못해서 그렇게 죽음의 어떤 문턱을 헤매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네, 사연으로 넘어갑니다. 나는 무너지는 둑에 혼자 서 있었다. 둑이라는 건 이제 강 바로 앞에 있는 거잖아요. 무너지는 둑. 어, 네. 이 삶의 그 의지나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무너져가는 둑에 혼자 서 있었죠. 여러분, 우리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우리 생의 순간도 그렇고 죽음의 순간도 그렇고 인간은 모두 다 혼자로 존재하죠. 네, 옆에 누가 같이 있어주지 않죠? 그렇게 그 죽음의 문턱 앞에서 홀로 어, 내 실존 그 자체가 혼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슭에 갑자기 빨강색의 채송화 꽃들이 무더기로 피어 있는 게 보인 거죠. 그리고 그 무더기로 펴 있는 그 빨강색의 그 색깔이 내 생의 감각을 뒤흔들어 놓은 겁니다. 네.
자, 여기 비가 부각하고 있는 상황, 이 무너지는 득에 혼자 서 있었던 건 절망적 상황의 체험이라면 치읓 채송화는 뭘 의미한다? 삶과 죽음의 기로 앞에 있었던 생명력을, 밝은 생명력을 의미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생의 감각을 되살려준 매개체인데요. 어, 주체와 대비되는 외비, 외부 세계, 이때는 여러분 이게 채송화가 실제 외부 세계에 있는 외부 사물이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화자가 이렇게 죽음의 경계선상에서 아, 내가 죽어가나 보다, 나는 이제 죽나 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예를 들자면 뭐 아들의 음성이 들렸을 수도 있고요. 외부 자극인 거죠. 또는 어 뭐 만약에 손자가 있었다 그러면 어떤 손녀가 있었다 그러면 손녀가 할아버지 제발 일어나세요 이런 목소리였을 수도 있고요. 또는 사랑하는 아내의 노랫소리, 나지막한 어 위로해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노래소리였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종교를 가진 사람이라면 누군가의 기도 소리였을 수도 있죠. 어, 아무튼 이런 외부 자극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자극이 채송화로 기능을 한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 내면에 어, 살고자 하는 의지, 의지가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되는 그런 체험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외부 세계라는 거는 실제로 바깥에 채송화가 있었는데 그걸 봤다라는 의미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대비되는 시어의 짝은 이제 생명을 잃어가고 있었던 나와 막 생명이 막 용솟음치고 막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었던 채송화가 대비되고 있는 거고요. 이 채송화가 내 인식을 전환하는, 죽음에서 삶으로 내 인식을 전환하고 내 생명의 감각을 다시 일깨워준 계기가 됐고 라는 얘기고요. 삼, 사연의 중심 내용은 재생의 과정에 대한 회상, 과거 회상 장면이 된 거죠. 네, 그리고 흔들었다. 혼자 서 있었다라는 정적인 이미지와 대비해 봤을 때 이게 생의 감각을 흔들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동적인 이미지인 거죠. 움직임이 느껴지니까요. 역동적인 이미지를 통해 생을 향한 의지적인 열망을 드러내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사연까지로 되어 있는데 이 삼, 사연이 과거 회상, 자신의 죽음의 순간을 회상하는 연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 이연으로 다시 넘어가시면 시간적으로는 그게 맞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일 년이 시작이 돼요. 일 년은 여명, 새벽으로 시작이 되죠. 여명에 종이 울렸어요. 땅땅땅땅땅땅땅땅 종이 울리는 소리가 들렸고요. 새벽별이 반짝이는 시각 이미지, 새벽별이 반짝이는 걸 봤고요. 사람들이 같이 모여 사는 공동체를 눈이 이렇게 뜨면서 막 사람들이 모여있고 막 이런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닭이 울고 개가 짖고 다 청각 이미지고 어, 이 눈을 떴던 그 새벽에 그 생명이 다시 일어나던 그 순간, 재생이 일어나던 그 순간의 청각 이미지가 나타난 겁니다. 오는 사람이 있고 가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눈을 뜨니까 막, 아, 이 의식을 되찾으셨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오고 막 오고 가고 막 이런 모습들이 다 보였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일련의 이미지, 이 새벽은 부활의 순간, 재생의 순간이라는 시간을 의미하게 되고요. 종이 울린다부터 새벽별이 반짝이고 닭이 울고 개가 짖고 이런 굉장히 감각적인 이미지들인 거죠. 그죠? 이런 감각적인 이미지들은 모두 다 생명, 희망, 소생의 순간, 이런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주로 청각 이미지를 통해서 종이 울리고 닭이 울고 개가 짖고 청각 이미지를 통해서 이 소생의 순간을 표현해 줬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 같은 경우는요. 여명에서 종이 울린다라는 요 문장을 새벽에 종이 울리는 소리를 들었어 하면 그냥 청각 이미지가 되는데 새벽이 새벽이 새벽이라는 그 시간대가 종이, 종, 종소리로 들렸다라고 해석하게 되면 공감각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네, 새벽이 됐는데 이 밤에서 아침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쫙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그런 시간대잖아요. 그런데 이 시간대를 화자가 어, 종소리로 인식한 거죠. 자기를 막 깨우는 종소리로. 그렇게 됐으면 시각의 청각화가 일어나서 공감각적 표현이 쓰였다 이렇게 해석하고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게 김광석은 이미지스트였었거든요. 감각적인 이미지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공감각도 본인의 시에서 많이 활용했던 시인이기 때문에 이 일행을 우리가 공감각으로 충분히 읽어낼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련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뭐 음, 소생의 순간을 굉장히 구체적이고 감각적으로 표현해 놓고 있는 연이고 또 니은다라는 현재형 어, 시제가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표현법으로는요. 새벽별이 반짝이고 사람들이 살고 닭이 울고 개가 짖고 오는 사람이 있고 가는 사람이 있고 모두 다 대구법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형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연으로 가시죠. 이렇게 생의 감각을 다시 깨우고 다시 소생했어요. 그리고 났더니 이연의 깨달음이 있었던 겁니다. 어떤 깨달음이요? 오는 사람이 내게로 오고 가는 사람이 다 내게서 가는 것이구나. 아, 이 삶의 중심에는, 이 생의 중심에는 누가 있는 거구나?
내가 있는 거구나. 내가 이 생에서 사라지면 세계도 의미를 잃어버리는 것이고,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세상이 의미가 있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닫는 거죠. 이 세상의 중심에 뭐가 있는 거다? 나라는 개체의 존재성이 있는 거다. 그러니 나라는 생명은 내가 이렇게 포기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존중받아야 해. 내 생명은 정말로 이 세계의 중심이고 굉장히 소중한 것이야 라는 것을 시인이 아주 새롭게 깨닫게 되는 거죠. 생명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요 일, 이 연에 사용된 종결 형태가 어떤 시간대, 네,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니은다를 활용함으로써 다시 살아난 현재 삶의 새로운 새벽, 여명을 형상화해 놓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일, 이 연이 삶의 순간, 살아난 순간의 깨달음을 얘기하고, 이런 깨달음이 있기 전에 삼, 사연에 이 과거의 고통스러운 죽음의 경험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시가 생의 감각이라는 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무리 정리하실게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고, 교훈적이에요. 어떤 교훈을 던졌다? 네, 생명의 부활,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자각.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좀 깨달음을 던져주는 시다라는 얘기고요. 어, 죽음의 문턱까지 가서 아, 난 이제 더 이상 그냥 죽으면 좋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까지 했던 시인이 다시 의지적으로 살아나는 그 생명의 의지를 다루고 있는 그런 시다라는 얘기입니다. 특징 보시죠. 일 년에서 여러분 확인하셨어요. 청각과 시각의 표현을 통해 생명의 부활을 감각적으로 환기했고요. 이 연에서는 내가 존재함으로써 비로소 모든 것은 의미가 있다라는 깨달음. 생명이라는 것이 그래서 포기해도 되는 존재가 아니야. 생명이라는 것은 정말로 육체적으로 아무리 통증이 있더라도 내가 정말 나이가 들어서 정말 이렇게 내 생 자체가 사그라지고 있는 그 순간까지도 나는 이 세상의 중심이고 생명은 소중한 것이야 라는 깨달음을 전달했다. 이연의 내용이었죠. 특정한 공간과 관련된 소재가 화자의 인식 변화에 영향을 주었다. 기슭에 있는 채송화라고 사연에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것은 화자의 내면으로 들어왔던 외부 자극이라고 보셔야 돼요. 실제 장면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내면 세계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 삼, 사연 과거 시제 종결어미를 통해 담담한 회상적 어조를 이끌어내고 있다. 마지막 내면 세계를 시각적으로 형상화했다. 바로 어, 사연 삼 년을 얘기하는 거죠. 뭐 흐린 강물이라든지 이런 거 다 화자의 내면 세계, 무너지는 둑 이런 것들도 화자의 절망적이었던 내면 세계의 채송화 또한 생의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의 화자의 내면 세계를 의미한다. 따라서 내면 세계는 대단히 시각적으로 형상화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와 감상 읽고 마칠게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생의 감각은 생의 자각, 곧 생명의 부활을 뜻합니다. 또한 화자는 그러한 부활의 시, 시작점, 출발점을 여명으로 잡고 있죠. 여명은 밤으로부터 아침으로 연결되는 과도기적 시간, 새벽이라는 시간이죠. 밤이라는 절망에서 아침으로 일하는 희망으로의 전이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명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시어가 되죠. 또한 이 시는 역순행적, 역행적, 입체적 구성을 보입니다. 삼사연에서 죽음을 앞에 둔 절망적 상황과 극복의 순간을 그리고 있고, 일, 이연에서는 병마로부터 벗어난 후에 느낀 새로운 삶의 인식을 형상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입체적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다. 역전적, 역순행적, 역행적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는 시다라고 이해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네, 생의 감각, 대단히 감각적인 시를 써왔던 김광석이라는 시인이 어떻게 죽음의 순간에 자신의 생의 의지를 다시 되살렸는지를 아주 본인의 그 특성답게 감각적으로 형상화해 놓은 그런 시 한 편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신 겁니다. 네, 이해 잘 되셨죠? 여러분 그 씨알학당 카페에 가서 어, 테스트, 텍스트 파일 뽑아서 어, 작품 내용 암기하시고 정리하시고 테스트 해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